장대장 부동산그룹에서 성실함과 바른 인성 소유자를 대상으로 신입 및 경력자 인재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최고의 부동산 전문 회사에서 꿈과 열정을 쏟아 부동산 영업 분야에 한번 도전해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 사람인과 잡코리아를 통해서 인재 채용 공고가 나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분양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저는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한식 이사입니다. 예, 오늘 분양 현장은 경기도 평택시 고덕 국제화 계획지구 에이 사십일 블럭 가겠습니다. 여기가 모산 영신 도시개발구역이에요. 그러니까 지제역 옆에 이마트 있죠? 네, 이마트 동쪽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칠월 십칠일 날 발표가 됐으니까 예, 청약 점수 계산하고 하는 거는 다 칠월 십칠일자 기준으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 예, 지제역 이편한 세상인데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우선 이, 여기 바로 여기가 지제역이죠. 예, 지제역. 지제역에는 뭐, 어, 수도권 전철 일 호선, 그 다음에 수서역에서 출발해서 내려가는 에스알티, 그 다음에 수도권 광역버스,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 비티알, 비알티, 비알티 뭔지 알죠? 예, 앞으로 추가적으로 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뭐 이 영등포나 또 서울역 쪽으로 가는 예, 이 저기 뭐냐, 예, 기차도 많죠? <laughs> 예, 많이 있습니다. 예. 우선 뭐 수도권 일 호선은 뭐 천안까지도 내려가고 하니까 어, 교통은 상당히 좋은 지역이고, 예, 북서쪽이 바로 뭐예요? 북서쪽에 위치하고 있는 게 고덕 어, 국제도시고, 또 이쪽에 예, 여기가 여기 이쪽에가 이제 또 산업단지도 있고, 또 이번에 예, 아파트 많이 짓죠? 예, 이번에 요, 요 자리에 들어가는 게 예, 지제역 이편한 세상이다. 예, 여기가 <clears throat> 모산 영신 도시개발구역, 예, 모산 영신 도시개발구역이 이렇게 있고, 이쪽이 이제 영신이죠. 여기가 영신이고, 여기가 모산 영신이고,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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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이마트 있다. 그리고 앞으로 이쪽도 어, 앞으로 계속해서 이마트 남쪽으로도 예, 도시개발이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 지제역 서쪽으로도 계속해서 개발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어, 평택 예, 구도심과 고덕 국제도시, 그리고 이쪽에 지제역 주변이 앞으로 개발이 이루어지죠. 그렇게 되면은 이 평택의 중심은 지제역을 중심으로 해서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니까, 앞으로 미래가치 뭐 두말할 나위 없이 예, 좋아진다. 아, 다만 적어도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는 예, 그 이상 정도도 걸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주변에 이쪽에 보면은 어, 동삭초등학교도 있고, 음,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예, 고등학교도 있고, 그렇죠. 무슨 고등학교? 예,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평택여고. 그 다음에 이번에 아파트 단지 들어가는데 바로 옆에, 바로 옆에 붙어서 예, 세교 중학교도 있어요. 이 동삭초등학교를 가려 그러면은 어른들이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초등학생이 걷기에는 상당히 좀 멀죠. 저는 옛날에 시골에서 초등학교 다녔는데 예, 집에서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까지 거리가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됐어요. 매일 그거를 예, 걸어 다녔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건강합니다. 예. 예, 지제역 이편한 세상, 여기 지금 이게 지제역 이편한 세상인데 여기가 지금 음, 분양가가 삼십삼 평 기준으로 사억 천칠백만 원, 그러니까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이백육십사만 원 정도 되는데, 에, 예전에 에, 여기 지금 한참 짓고 있는 거 있죠? 에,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 여기 입주권 에, 삼십삼 평 기준으로 해서 사억 이천육백만 원. 그러니까 입주권 여기 지금 들어가서 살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별로 차이가 안 나죠. 예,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한 삼십만 원 정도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예, 분양받아서 들어갈 거냐, 아니면 이쪽에 예, 입주권을 사가지고 들어갈 거냐, 아니면 앞으로 여기가 지제역인데, 지제역인데 여기는 케이티엑스도 쓰고, 어? 상당히 좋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영신이고, 예, 영신 도시구이고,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여기가 모산 영신인데 앞으로 이쪽 지역에 이제 상업시설들이 쫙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마트고, 예, 여기가 또 이제 아파트도 또 이렇게, 예, 추가적으로 이렇게 쭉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중심 상권이 지제역을 중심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니까 아무래도 A나 이 B가 이 D보다는 입지적으로는 강점이 좀 있, 있겠죠. 예, 그렇죠. 예, 여기 B에서 여기 지제역 이렇게 이렇게 가나, 또 여기 D에서 이렇게 뒷길로 샥 해갖고 지제역 하나, 거리상으로는 예, 비슷하지만은 일단은 예, 상권이 좀 더 가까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A 쪽에 보면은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인데, 지난번에도 저도 이제 우리 고객 때문에 이쪽에 시장 조사도 하고 했는데 삼십삼 평 기준으로 해갖고 지금 어, 입주권이 거의 오억 정도 하죠. 그리고 또 더 비싼 것들은 막 육억도 넘는 것도 있어요. 예, 여기 지금 평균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예, 거의 한 삼 점 삼 제곱미터 천오백만 원 정도 하니까, 예, 제가 볼 때는 여기 앞으로도, 어, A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상당히 더 많이 오르고, 또 이번에 예, 지제역 이편한세상 청약 들어가고 그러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예, 프리미엄이 붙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 그러냐? 일단은 이 앞으로 평택의 고덕 신도시 위쪽에 있죠. 어, 그 다음에 이 주변에 이제 산업단지들이 앞으로 계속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직주근접으로서 상당히 뛰어난 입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A, B, C, D, 예, 모두 다, 예, 앞으로 많이 오를 수 있는 여건이 충분히 받쳐져 있다. 그 다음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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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 예, 또 고등학교가 하나 또 생겨요. 예, 그러니까 학군도 좀 이제 좋아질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제역 이편한 세상의 장점이다 그러면은 뭐냐? 일단은 예, 지제역 일 호선하고 에스알티를 이용할 수가 있고, 또 지제역 쪽으로 가면은 예, 수도권에 예, 광역버스 어, 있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추가적으로 뭐 케이티엑스 또 어, 광역버스 또 추가적으로 어, 증, 증편이 또 되니까 에, 더욱더 좋고, 예, 고덕 신도시 대기업 예, 많죠. 그 다음에 이 평택의 기존에 있는 산업도시들, 예, 이름하여 뭐 직주 근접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바로 옆에 이마트, 어, 또 뉴코 아울렛도 이렇게 쭉 갖추고 있죠. 예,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쭉 있는데, 예, 여기가 이제 초등학교는 동삭초인데, 동삭초등학교는 한 걸어서 한, 어, 한 성인이 한 이십 분 정도 걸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초등학교 보낸다 그러면은 엄마 아빠들이 예, 자가용으로 또, 어, 태워다 주고 태, 데리고 와야 되는 그런 상황도 벌어질 수도 있고, 어, 바로 옆에 뭐 세교 중학교도 있고, 예, 여기는 뭐 걸어서 한 이, 삼 분. 그 다음에 이제 또 여자 고등학생들, 예, 평택여고, 예, 있죠. 평택여고도 한 걸어서 한 오 분, 오 분, 육 분? 예, 이 정도면 또 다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신도시다 보니까요, 예, 계획적으로, 어, 뭐가 많이 들어서냐면은 이 유치원이 많이 들어서요. 예, 유치원이 아주 많이 들어서기 때문에, 예, 자녀 교육하는데 아주 상당히 좋은 입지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이 있죠. 아, 여기가 이제 지제역까지 이제 가려고 그러면은, 예, 걸어서 가기에는 좀 그래요. 어, 거의 뭐 한 사십 분 넘게 걸 수 있는, 음, 지역이기 때문에, 예, 역까지는 좀 뭐를 타고 다녀야 된다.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교통편이 좀 불편하다. 그러니까, 아, 뭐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어요. 아파트 단지 입주할 때쯤 돼가지고는 좀 더 좋아지겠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 또 지제역까지 움직이는 또 이 셔틀버스를 또 운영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그런 것들은 한번 분양, 예, 들어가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소유권 이전 등기 전매 제한이 언제까지냐? 소유권 이전 등기 때까지 전매 제한이다. 그러니까 중간에 뻥튀기해서, 예, 단기간에 시세 차익을 얻을 수는 없다. 더군다나 이번에 또 분양권 관련해 갖고 전매 일 년 이내 뭐 육 개월 이내 해가지고, 예, 팔면은 양도소득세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예, 소유권 이전 등기 때까지는 적어도 갖고 가야만이 예, 돈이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한번 당첨되면은 칠 년 동안 재당첨 금지가 되어 있어요. 예, 단점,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여기가 신도시 막 개발하는 동네라서 이 단지 자체적으로는 조금 불편하다, 어수선하다, 여기저기 공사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제역 이편한 세상 청약에 지금 여기가 전부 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인데, 그러니까 경기도 이백만 원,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 삼백만 원, 인천 거주하시는 분들 이백오십만 원 정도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청약 일정을 보니까 여기가 아, 공고는 칠월 십칠일 날 났는데, 예, 당첨자 발표가 팔월 이십칠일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예, 특별공급이 팔월 십팔일 날 들어가고, 예, 일 순위, 예, 해당 지역이 팔월 십구일, 일 순위 기타 지역이 팔월 이십일, 이 순위가 팔월 이십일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 많은 사람들이 예, 고덕 국제신도시 쪽에 아파트도 많이 신청도 하셨고 거기서 또 떨어지신 분도 일로 계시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여기 앞으로 미래가치가 상당히 좋은 지역이고 또 평택의 중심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미래가치가 상당히 좋죠. 그래서 아마 평택의 다른 지역에 뭐 전세나 월세 이러고 거주하시는 무주택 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이 신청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또 사이버 모델하우스가 운영 중에 있으니까 예, 여러분들 그 많이들 저 가가지고 인터넷 검색해서 음, 단지는 어떻게 구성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평형대 평면 도면은 어떻게 되고, 내부 설계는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 한번 잘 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지제역 이편한 세상 총 천오백십육 세대 들어갑니다. 지상 이십, 최고층 이십팔 층 열여섯 개 동이 들어가는데 여기 잘 보세요. 일반 공급이 육백이십칠, 특별 공급이 팔백팔십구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특별 공급이 오히려 더 많죠. 그죠? 예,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 뭐 자기들 뭐 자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이제 하면 되는데, 오십구 제곱미터가 사백팔십사 세대, 또 칠십사가 사백칠, 또 팔십사 제곱미터가 육백이십오 세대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특별 공급으로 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의미 있는 것 같다. 그동안 이 고덕 국제신도시 쪽에 떨어지신 분들 여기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오십구 제곱미터가 예, 삼억 정도 하고 있고, 칠십사가 삼억 팔천 정도, 그 다음에 팔십사, 예, 누구나 많이 좋아하는 거, 예, 사억 초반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대출을 사십 퍼센트로 가, 어, 계산한다 그러면은, 예, 자기 이제 갖고 있는 현금, 예, 현금 기준으로 해서, 예, 팔십사 같은 경우는 한 이억 오천 정도 이상은 있어야 되겠네요. 그죠? 예, 그래야 이제 대출을 사십 퍼센트 해갖고, 어, 받을 수도 있고, 또 그 이상 대출이 또 나오면 더 좋겠다, 제 생각입니다.
지제역 이편한 세상 일반 공급을 보니까 여기는 투기 과열지역은 아니고 청약 과열지구예요. 그리고 청약 일 순위 뭐 당해지역이나 기타 지역 마찬가지인데 우선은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이고 예치금 있어야 되고요. 음, 평택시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이 들어갑니다. 만 십구 세 이상 세대주, 예, 세대원은 해당 없습니다. 세대주. 예, 청약 이 순위는 예, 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신 분이면 되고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이고 청약 과열지구인데 예, 전체적으로 볼 때는 예, 가점 칠십오 퍼센트, 추첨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죠. 예, 그 다음에 주택이 하나 있는 분들도 어, 처분 승낙 조건으로 해서 들어갈 수도 있겠고요. 또 전매 제한은 예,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는 전매 제한이다. 예, 칠 년간 재당첨 예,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예, 특별공급, 특별공급 총 몇 세대라고 그랬어요? 예, 팔팔구, 예, 팔팔구 세대 엄청 많습니다. 이 특별공급, 예, 면적별로 공급 세, 예, 세대수는 저기 청약 공고문 나가 있는데 거기 가서 어, 공고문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 다자녀 특공 같은 경우는 경기도 거주하시는 분도 오십 퍼센트고 전국에 에, 계시는 분들한테 오십 퍼센트를 에, 배정을 합니다. 예, 전국. 여기가 왜 그러겠어요? 예, 신도시 개발하는 지역이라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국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 예, 앞으로 평택 쪽에 예, 거주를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 예, 다자녀, 어, 특별공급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신혼부부들, 네, 좋죠. 예, 일 순위는 누구의 항상 혼인기간 중 무주택 세대원 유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자녀가 있어야 되죠. 예, 노부모 부양하시는 분들, 예, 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예, 세대 주시면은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신청도 가능하다 하겠습니다. 예, 지제역 이편한 세상, 예, 신혼부부들, 예, 특별공급에 관한 소득기준 항상 따라다니죠. 올해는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공부하신 분들은, 예, 다시 안 쳐다봐도 될 것 같아요. 예, 평택 그 고덕국제신도시가 북서쪽에 위치하고 있고 지제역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 이편한 세상, 예, 지제역 이편한 세상 조감도입니다. 예, 멋지게 잘 돼 있죠. 예, 다들 보니까 예, 남향집들이 많네요. 그죠? 여기가 북쪽이니까 이게 북이니까 이쪽이 남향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다들 여기 좀 보면 남향, 예, 남서향, 동남향 이렇게 해서 배열이 잘 돼 있어요. 다만 남향은 남향인데 앞쪽에 에, 거, 어, 다른 동들이 쭉 보고 있기 때문에 에, 조망은 조금은 가릴 수도 있겠네요. 그죠? 예. 우선은 이런데 이제 그 청약을 한번 하신다고 그러면은 뭐 가까이 계신 분들은 현장에 한번 가서 예, 위치도도 한번 보고 주변에 예, 편의시설 어떻게 돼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뭐 지도로 또 이렇게 조, 조사를 해보면은 다 나오죠. 예.
예, 오늘 그 평택 지제역 동쪽에 들어가고 있는 지제역 e편한세상 청약 정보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어요. 예, 총 천오백십육 세대, 천오백십육 세대가 들어가고 있고, 일반 공급이 육백이십칠, 특별 공급이 팔백팔십구 세대 이렇게 들어가는데, 예, 팔십사 제곱미터가 육백이십오 세대, 그 다음에 오십구 세대가 사백팔십사 세대 이렇게 많이 들어가죠. 예, 세 가지 평형대가 들어가는 지역이고, 앞으로 이 지제역을 중심으로, 예, 북서쪽에 국제 고덕 국제도시가 있고, 지금 여기 동쪽 방향으로는 아파트 단지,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산업단지들이 있고, 지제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마트 아래쪽과 서쪽 방향으로 해서 추가적으로 개발이 이루어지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오 년에서 한 칠 년 정도만 버티고 있다고 그러면은, 예, 상당히 좋아지는, 예, 도시가 되기 때문에 그때 가서는 아마 지금 분양가는 뭐 사억 정도 하지만은, 예, 그때 가서는 뭐 거의 두 배 이상 오를 수 있는 그만한, 예, 미래 가치가 있다. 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좋아지는 지역이니까 여러분들 평택을 사랑하시고 평택의 직장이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제가, 어, 지제역 e편한세상, 예, 청약정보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요. 예, 이와 함께 또 제가 꼭 말씀드리는 거 있죠. 부동산 관련해 갖고 궁금한 것들, 예, 전국에 있는 부동산 다 해당됩니다. 예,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 주변에 앞으로 미래 가치가 어떤지, 예, 어느 지역에 뭘 좀 살라고 그러는데 이쪽이 나선지 아니면 저쪽이 나선지, 예, 헷갈릴 때도 있죠. 그럴 때는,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이메일이나 위에 나가는, 예, 일반 전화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예, 예, 선별을 해서, 어, 답도, 어, 해드리고 하는데, 예, 가끔 보면은 이제 엄청 복잡한 것들이 있어요. 어, 그런 것들은, 예, 소정의 비용이 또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점 미리 마-, 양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지제역 e편한세상 청약정보 여러분께 알려드렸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한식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